안녕하세요. 프리티티비 윤홍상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떤 분들이 가슴 성형을 하면 예뻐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첫 번째, 피부가 하얀 분들은 흉터가 굉장히 좋아요. 흉터가 튀어나오는 비후성 반응은 멜라닌 색소하고 연관이 있고, 피부가 하얀 분들은 멜라닌 색소가 적기 때문에 흉터가 좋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하지만 또 오히려 다르게 얘기하면 피부 하얗신 분들이 흉이 튀어나오는 체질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보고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마른 체형에 중간 A에서 full A 정도 약간 유선 조직이 있으신 분들은 가슴 성형 후에 촉감이 굉장히 좋으실 수 있어요. 특히 최근에는 이제 물방울 보형물을 안 쓰게 되면서 모티바, 벨라젤, 그 다음에 스무스 보형물들은 다 촉감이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간 A컵에서 full A 정도 이제 가슴 조직이 있으신 분들은 가슴 위에 보형물이 있고요. 그 위에 이제 근육이 있고 그 위에 유선 조직도 같이 덮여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또 유선 조직이 움직이면서 보형물도 움직이는 보형물이니까 촉감이 좋고 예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세 번째로는 가슴은 이렇게 벌어진 새가슴이 있고요. 오목가슴이 있어요. 오목가슴인 분들은 너무 큰 보형물을 넣으면은 유두가 이렇게 안쪽으로 몰려 보일 수 있으니까 예쁘게 안 나올 수가 있는데, 유두 방향이 약간 이렇게 바깥쪽을 보는 분들이 오히려 더 예쁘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. 새가슴이면 골이 안 생길까 걱정하시는데 골은 만들기 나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보형물을 넣게 되면은 예쁘게 잘 나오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네 번째로 유두에서 밑선 사이 거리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아주 짧은 분들보다는 더 예쁘게 나오고, 유두의 방향이 5도에서 15도 정도 약간 위를 보시는 분들이 모양이 예쁘게 나올 수 있고, 피부가 잘 늘어나고 좀 얇으신 분들이 오히려 윗볼록이 더 기간이 줄고요. 그래서 모양도 금방 자연스러워져서 수술 직후에도 좀 예쁜 가슴이 나오실 가능성이 높아요. 프리티티비 다음 편 또 재밌는 주제로 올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